선조들의 희생을 묵상하면서 지금의 신앙생활 되돌아보고 하느님의 놀라운 우리를 향한 사랑 기억하고 실천하는 순례 되기를.
귀로 즐기고 마음으로 느끼고 라디오로 함께 떠나는 성지순례 가는 날. 네, 이 시간은 라디오를 통해서 비대면으로 성지순례의 즐거움도 누리고 감동도 느껴보는 시간인데요. 가톨릭 해외 성지와 국내 성지를 2주씩 번갈아 가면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국내 성지로 함께 떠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자매님.
평화를 빕니다. 삼각동 본당 김명자 소화데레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설 명절 연휴 지나고 처음 뵙는데 어떻게 명절은 지내셨어요?
네. 이분 참 조용히 잘 지냈어요.
네.
예, 본당에 설날 새벽 합동 일용미사 때 참여하고 또 서로 덕담도 나누고 그렇게 조용히 지냈습니다.
네. 또 손자 있으시잖아요.
예, 예. 그래도 사회적 거리두기 5명 미만 해도 그 손주들은 집에 왔어요. <laughs> 함께.
어머, 얼마나 예쁠까요?
예. 그러지요. 정말 소중한 <laughs> 애들이죠.
네. 아니, 손주들이랑 다 같이 성지순례도 다니세요?
성지순례는 손주들은 이제 자기들끼리, 자기 가족끼리 몇 번 갔는데 시간 나면 한번 완주해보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머, 정말요.
아니, 근데 어렵지요, 젊은 사람들이.
예. 네. 자매님이 함께 다니면서 안내도 해주고 이야기도 해주시면 얼마나 재밌을까 하는 그런 부러움도 드네요.
아유, 그러게요. <laughs>
<laughs> 네, 저희 이 시간 보이는 라디오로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광주가톨릭평화방송 들어와서 댓글도 남겨주시고 여러분의 소감, 또 사연과 신청곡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지난 시간에는 감곡 매괴 성모순례지 다녀온 기억이 나는데 오늘은 어떤 곳으로 가볼까요, 자매님?
네, 오늘은 서울대교구의 당고개 순교성지입니다.
네, 당고개 순교성지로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성지와 순례지 그 의미가 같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데 조금은 다르다고요.
네, 주교회의 순교자 현양과 성지 순례 사목위원회에서 이 성지 개념을 좀 정립할 필요가 있다고 해서 큰 틀에서 세 가지로 구분하였어요.
네.
성지, 사적지, 순례지로 그렇게 구분했는데 여기에서 성지는 103위 성인들, 또 124위 복자, 그리고 하느님의 종 133위, 119위 이런 분들이 순교한 곳이나 이제 무덤이 있거나 그런 곳으로서 지속적으로 전례가 이루어지는 곳을 성지라고 말합니다.
네, 그 용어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새겨보고 알아가면 좋겠습니다.
네.
예, 성지순례 가는 날 저희 시즌 3부터는 깜짝 순례 픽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도 있는데 오늘의 픽 먼저 만나볼게요.
네. 네, 지금 우리 광주대교구의 박물관에서 한국 103위 순교 성인 화전이 열리고 있어요.
네, 저도 가봤어요.
네. <laughs> 그리고 우리 교구 평협과 순교자 현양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행사는, 예, 우리나라 작가 63명이 103위 성인에 대해서 오랫동안 기도하고 묵상하면서 드디어 그 성인을 초상화로 이렇게 완성시켰어요. 그런데 그분들을 초상화로 이리 함께 한자리에 모시는 정말 귀한 자리입니다.
네.
그래서 그 63명 중 한 분을 픽으로 오늘 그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네. 예, 광주가톨릭 박물관 사진도 지금 화면으로 보실 수 있는데요. 꼭 한번 관람을 하시면서 103위 순교 성인들의 초상화도 보시면서 우리의 신앙을 또 그분들의 영성을 묵상해보는 귀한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직접 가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자매님이 정혜숙 젬마 자매님의 음성을 좀 준비를 하셨는데요.
예.
지금 잠깐 깜짝 픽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주교 광주대교구 광주 가톨릭 미술과의 회장으로 봉사하고 있는 정혜숙 젬마입니다. 영광스럽게도 한국 103위 순교 성인화 중 이 카타리나 성녀 초상화를 제작하였습니다. 성인 초상화 제작 작업은 일반적인 초상화 작업과는 달라 영적 차원의 그림이기에 저 혼자만의 힘으로 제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인의 사진이라든가 또 자료가 부재한 상황에서 간단한 약점만 가지고 성인들의 나이라든지 또 신분 등을 참고하여 그리는 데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수많은 스케치를 하고 운영위원회와 고증팀의 자문을 받아서 수정해 나가면서 기도와 묵상으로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성인화를 제작한 모든 작가들이 그러했듯이 저 또한 이 카타리나 성녀를 그리면서 성인 초상화의 가장 기본이 되고 중요시 여기는 성스러운 느낌을 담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핵심인 순교의 영성과 또 한글 교리서인 주교요지를 이 카타리나 성녀가 가슴에 안고 있는 모습을 통해 깊은 신앙심을 드러나게 하고 또 당시 신앙 안에서 길상과 삭바늘질로 생계를 유지하며 산 카타리나 성녀의 삶을 아주 정갈하고 자상한 어머니의 넉넉한 모습으로 담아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국 103위 순교 성인화 특별전의 작가 한 분을 저희가 만나봤습니다. 성녀 카타리나 성녀를 그린 정혜숙 젬마 자매님이었어요.
네.
이 특별전이 3월 달까지, 3월 4일까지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3월 4일까지입니다. 네네, 3월 4일까지.
네, 네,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103위 성인 성녀들이 초상화로 이렇게 저희를 찾아오셨으니 참 은혜로운 자리지요. 예, 물론 오늘 떠나보는 당고개 순교 성인들도 거기 가시면 뵐 수 있어요. 그분들 앞에서 묵상하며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은혜로운 시간이지요. 이 성인화전은 3월 4일까지 관람하실 수 있고요.
네.
또 관람하신 뒤에 그 감상문도 내실 수 있어요. 근데 감상문은 3월 10일까지입니다.
네, 꼭 한번 사순시기 보내면서 감상문도 작성을 해보고 또 공모로 함께 해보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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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오늘 당고개 순교 성지로 떠나볼 예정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함께 해볼 텐데 이곳 성지가 용산역에서 가깝다죠.
네, 당고개는 용산역에서 아주 가까워요.
네.
사이길로 걸어가면 한 10분, 15분 정도고요. 택시를 타도 기본 요금 정도예요.
네.
아주 가깝습니다.
KTX나 그런 기차를 빠르게 타고 간다면 광주에서 당고개 근처까지 2시간 정도면 가겠네요.
네. 그렇지요. 한 2시간 딱 소요됩니다.
네.
설 명절을 앞두고 저도 그 이른 아침에 당고개 순교 성지를 향했어요.
아, 이번에 다녀오셨어요?
네. 예, 7시 44분 KTX 편으로 가면 당고개 역에 9시 45분에 도착해요. 그러니까 그 당고개 성지까지 가면 마침 11시 미사인데 그 미사를 넉넉하게 이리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 다녀오셨을 때 당시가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였을 때였나요?
네.
아니면 그러면 20% 정도까지 미사 참여해서 함께 하셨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런데 그 당고개도 수용 인원은 20%가 되니까 그 숫자만큼 들어오니까 성당 문을 그냥 탁 닫더라고요.
네. 빨리 가야겠어요.
예, 예. 근데 그때 이제 막 못 들어오고 밖에서 그냥 간 사람들도 있었어요.
네.
근데 그때 수녀님께서 요즘처럼 코로나로 순례가 쉽지 않은 때에 오늘 오신 분들 참 환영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오늘 순례하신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 사람들에게 순교 성인들을 알리는 것이 어쩌면 이 시대에 우리들이 소명이 아닐까요? 그러시더라고요.
수녀님이 딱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참 방송 앞두고 참여한 저에게 꼭 하시는 말씀처럼 <laughs> 그렇게 다가왔어요.
네, 오늘도 당고개 순교 성지에 대해 알려주시는 그런 시간 마련하셨는데 당고개 성지 어떤 느낌의 성지일까요?
네. 네, 당고개 성지는 외형적으로 보면 정말 건물도 그렇고 성화도 그렇고 다 둥글둥글하니 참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이에요.
네.
예, 무슨 표시나 문양 등도 모서리가 난 부분이 한 곳도 없더라고요.
오.
성당 입구의 고리, 문고리까지도 다 매화꽃 형상으로 참 부드러워요.
네.
예, 둥근 형태의 성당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복도의 모든 성화도 또 성당 전체의 모형도 어머니의 따뜻한 품을 형상화해서 순교자들의 고통보다는 그들이 하늘나라에서 신앙의 후손인 우리를 감싸주는 그 모성적 사랑을 표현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부드럽고 유연하고 아름다운 이 순교 성지, 외형과는 다르게 이 순교자들의 피가 서린 순교터인데요.
네.
역사적으로도 아픔이 참 컸던 곳이죠.
그렇습니다. 박해 당시에 일반 신자들은 서소문 밖에서 처형을 했고 사제들은 새남터에서 처형을 하였는데 그때 1839년 음력 섣달 금음계예요.
네네.
설을 며칠 앞두었기 때문에 서소문 밖 네거리 상인들이 자기들 대목장에 방해가 된다고 다른 곳으로 처형지로 옮겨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네.
그래서 다른 처형지로 택한 곳이 여기 한강가로 조금 나간 곳, 이곳 당고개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없어졌지만 예전에는 이곳에 만초천이라는 냇물이 있었대요. 그래서 피가 씻겨 내려가기에 적합하니까 이곳을 택한 것 같다고 그날 그 김세훈 안토니오 주임 신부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지금이야 용산역 부근 번화가지만 그때는 성밖 그리고 외곽이라서 이곳을 이 순교터로 선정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죠. 예.
그 옛날 이곳에서 순교한 분들도 설 명절즈음에 순교를 하셨다고요.
그렇죠. 설 그 12월 음력으로 12월 27일이니까 금년 같으면 지난주 9일이 그날이었어요.
네. 그러네요.
네. 완전 설 대목이잖아요. 민족 고유의 명절을 코앞에 두고 그날 7명이 이곳에서 처형됐어요.
네.
박종원 아우구스티노, 또 홍병주 베드로, 권진희 아가다, 이경희 아가다, 손소병 막달레나, 이인덕 마리아, 그리고 최양업 신부님 그 모친 이성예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날 3명, 홍영주, 바오로, 최영희, 바르바라, 이문우, 요한이 순교하였지요.
네.
근데 홍병주와 홍영주는 형제고요. 손소병 막달레나님의 그 큰딸이 최영희 바르바라이기도 해요. 이곳에는 남자 4명, 여자 6명이 모두 10분이 참수당했는데 그 가운데 9분은 지금 성인품에 오르셨고 한 분은 복자품에 오르셨습니다.
네. 그러셨군요.
한 분 한 분 너무 그 애달픈 이야기를 제가 말로 다 전할 수는 없지만 특히 어린 자식을 둔 어머니 세 분 그 앞에 가면 정말로 오래오래 이렇게 머물러져요.
어머니의 마음으로 또 어떻게 순교하셨을까 그런 생각들 차분히 해보게 됩니다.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보이는 라디오 화면으로 이 순교 성인들의 사진도 나가고 있는데 어떤 분들인지 잠시 알려주시죠.
네, 그 세 분을 말씀드리면 11명은 그 자녀를 두었는데 9남매를 잃고도 의연하게 일어섰던 성녀 손소병 막달레나, 또 그 젖먹이의 죽음 앞에 속절없이 무너져야 했던 복자 이성례 마리아, 인간사 모든 것을 신앙 모든 것보다 신앙을 우선시하며 살았던 성녀 최영희 바르바라가 그 세 분입니다.
네.
자식을 두고 떠나는 어머니의 피와 눈물이 서린 곳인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토록 가슴 아픈 곳이 왠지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이 들어요. 당고개는.
네, 아픈 곳인데 그만큼 따뜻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10분의 영혼이 이제 이미 주님 앞에 다 많은 위로를 받았겠지만 그 십자가 앞에 서면 너무 가슴이 아프고요. 또 내가 그들 속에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저는 또 나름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정말 빈껍데기구나. 참 부끄러워요. 그래 순교자 10분 각각에게 그 전구를 청하는 기도 카드가 있거든요.
네.
거기 가면 그 기도 카드가 있는데, 예, 저는 이렇게 손소벽 막달레나 기도 카드와 이성례 그 마리아 이 카드 두 개를 이렇게 <laughs> 예, 들고 거기서 이제 기도를 드리고 했어요.
네. 네. 그곳에 가면 이 기도 카드를 들고 기도를 할 수가 있다고요.
10분이 그렇습니다. 10분의 초상화가 다 있고 그 이렇게 뒤에 기도를 그분들께 전구를 청하는 거지요.
네. 네. 네.
그런 일을 기도카드가 있는 이 두 분 거를 들고 이번에도 좀 많이 기도하고 왔어요.
네.
<laughs>
네. 방금 화면으로도 잠깐 보여주셨는데 이 손소벽 막달레나 성녀의 기도 카드도 가져오신 거죠?
네. 네.
네. 지금 잠깐 보여주시죠, 화면에.
손소병 막달레나 성녀에게 또 청하는 이렇게 기도문이 있죠.
손소벽 막달레나 성녀. 네. 네. 네.
네.
그럼 저희 손소벽 막달레나 성녀부터 그 삶에 대해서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성녀 손소병 막달레나는 11남매를 낳았어요.
네.
그런데 첫 딸 최영희 바르바라하고 지금 막내딸만 생존하고 9명이 모두 잃었대요. 그래 가슴이 정말 검게 타버린 여인이잖아요.
아, 음,
그래서 이곳에 갈 때마다 저도 이 성녀 앞에 서면 정말로 눈물이 나요. <laughs> 처형 당시 마음이 흔들릴까 봐 막내를 친척집에 맡겨두었다고 했어요. 눈에 보이지 않게 하려고요.
네.
그 다음에 성녀 큰딸 또 최영희 바르바라도 같이 처형당했는데 옥에 들어갈 때 어린 아들이 하나 있었대요.
네.
그런데 어머니 된 마음에서 정에 약해질까 봐서 어머니 손 막달레나처럼 아이를 자기도 친척집에 맡겼다고 하더라고요.
그 어린 아이를 맡기고 어떻게 순교하셨을지, 네, 깊이 머물게 됩니다.
예, 그러게요.
그리고 복자 이성례 마리아는 이 최양업 신부님의 어머니라고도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옥에 들어갈 때 이성녀 마리아는 사실 아이들이 다섯이었대요.
다섯이요.
예, 최양업 신부님 말고 다섯이었는데 이제 아이들은 옥 밖으로 이리 쫓아내고 젖먹이만 함께 가두었다고 해요.
네.
그런데 그 이성녀 마리아가 고문을 받는 동안에 젖먹이 그 막내가 굶어 죽게 되니까,
막내가 옥에서 굶어 죽게 된 건가요?
예, 그렇지요. 데리고 들어간 아이가.
어, 네.
그러니까 눈앞에서 그 막내 죽는 모습을 보고 밖에 있는 아이들 넷도 다 죽을 것 같은 생각에 잠깐 배교했어요.
네, 네.
그리고 옥에서 나왔죠.
아, 네.
그러다가 다시 또 뉘우치고 옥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사형당하는 날, 처형당하는 날 그 아이들이 자기들이 동냥한 것을 가지고 휘광이요. 이렇게 목을 그 변사 휘광이라 그러잖아요.
네, 네, 네.
휘광이에게 자기들이 동냥한 것을 주면서 자기 어머니를 단칼에 하늘나라로 보내달라고 애원했대요.
아이들이 어머니의 아픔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어머니가 조금이라도 고통을 덜 받고 순교하도록 그리 애원한 거예요.
네.
근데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정말 가슴이 메이더라고요. <laughs>
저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이야기를 들어도 너무나 가슴이 아파지는데 당고개 순교 성지에서 이분들의 삶을 묵상하면 어떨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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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슬프죠.
네. 또 이곳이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과도 깊은 인연이 있는 곳이잖아요.
예. 이분들이 돌아가신 뒤에 한 5년 뒤에 1846년 병오박해 때 그해 9월 16일이에요. 김대건 신부님이 새남터로 이제 처형당하러 가시는 길에 잠깐 쉬어갔었어요.
음,
새남터가 아주 가깝거든요. 그 바로 옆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제대 옆에 김대건 신부님 유해가 모셔졌더라고요.
네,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네요.
예, 네네.
네.
자, 성지순례 가는 날 시즌 3 저희 당고개 순교 성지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명자 자매님처럼 이곳 당고개에서 깊은 인상을 받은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laughs> 아유, 근데 애구 저는 그런 저하고는 비교할 수도 없이 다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네.
예, 제가 한번 소개하고 싶은 사람 한수산 요한 크리소스토모 작가님이신데 그분 그 책에, 예, 책을 제가 가져왔는데, 예, 이렇게 교회사 이야기예요.
네. 네.
예, 꽃보다 아름다워라 그 이름.
꽃보다 아름다워라 그 이름.
여기 보면 그 당고개 다시 불러보는 이름 당고개요. 당고개 성지여라는 글이 있어요.
네.
지금 당고개 성지에서는 볼 수 없는 거, 또 보이지 않는 이야기, 숨은 이야기까지 이 책에 다 있어요.
잠깐 책 좀 볼까요?
예, 지금,
네, 저한테 주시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
예, 꽃보다 아름다워라 그 이름이라는 책이고요. 예, 한수산 작가님이 지은 책인데 이 책을 미리 읽고 가면 순교 성지에서 더 깊은 묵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지요. 이 책에는 숨은 이야기까지 다 접할 수 있기 때문에 당고개 성지에 대해서 더 깊은 안목을 가지고 순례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예, 근데 그 거룩한 성지가 개발 논리에 함몰되어 정말 가슴 아프다는 작가의 심정이 전해지는 것 같아요. 이 책을 읽으면.
네,
예, 신계 역사공원 내에 당고개 성지가 함께 하고 있음을 안타까워하는 사람이 한수사님 혼자뿐이겠습니까? 2008년 당시 서울시의 용산타운 개발, 국제무역단지 개발 등으로 성지 야트막한 산이 깎아져 내리니까 그 인근 교우들이 그곳에 흙을 항아리에 담았대요.
네, 네,
그래가지고 바로 인근에 삼각지 성당이 있어요.
네, 네.
거기다가 보관해 가지고 있다가 성지가 이렇게 조성되니까 거기에 그 흙을 뿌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랬군요.
예.
네. 이곳 당고개 순교성지 입구에서는 이혜인 수녀님의 시도 만나볼 수가 있는데 자매님도 수녀님께 이 시를 어떻게 쓰셨는지 심정을 조심스럽게 여쭤보셨다고요.
예. 네, 그랬어요. 수녀님께서 지금 장기 피정 중이시라고 그 당시의 생각을 떠올리시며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예, 수녀님 문자입니다.
네.
<laughs> 성지 신부님의 성지에 대한 설명을 듣고 그곳을 상징하는 것을 묵상하며 적은 시예요.
네.
매화는 힘든 겨울을 지나 제일 먼저 피는 인내의 꽃이고, 찔레는 예수님의 가시관을 상징하지요. 찔레꽃 아픔 매화꽃 향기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어요.
네. 네. 오늘 당고개 성지순례를 마무리하는 의미로 이해인 수녀님의 시의 일부분을 들으면서 이 순교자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묵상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고개 성지에서 이해인 수녀님의 시 함께 묵상해 보시죠. 빨간, 네.
예.
네.
바퀴의 칼 아래 피 흘린 목숨보다 더 붉게 타오른 임들의 사랑은 이제와 영원히 찬미 영광 받으소서. 피 묻은 침묵 속에 예수님과 함께 하신 마지막 고통의 순간들이 이제는 찔레꽃 가시로 우리의 가슴을 찌릅니다.
님들을 닮지 못한 부끄러움 그대로 안고 참회의 눈물을 흘리며 서 있는 우리, 이 땅에서 결코 잊혀질 수 없는 처절하고 고독하고 용감했던 님들의 선택으로 우리가 누려왔던 빛나는 영광을 당연히만 여겨왔던 무심함과 우매함을 용서하십시오.
춥고 아픈 겨울을 이겨낸 천상의 매화 향기 맡고 싶어 기도의 산과 언덕을 넘어 당고개 순교 성지에 왔습니다.
사랑하는 법을 삶으로 보여주신 님들처럼 우리의 처음과 마지막 기도가 오직 사랑이게 해주십시오. 목숨 바쳐 신앙을 지키신 님들 덕분에 우리의 믿음 또한 조금씩 깊어질 수 있음을 오늘도 새롭게 감사하며 하늘로 이어지는 꽃탑을 쌓습니다. 네, 당고개 순교 성지에서 함께 했습니다. 어느덧 마칠 시간인데요, 자매님. 저희 다음 국내 성지 여정 떠나는 날이 3월 12일인데 그때는 어느 곳 가볼지 잠깐 예고를 해주세요.
네. 네, 다음 시간에는 대전교구 갈매못 성지 떠나볼까 합니다.
네, 갈매못 성지 기다리면서 또 자매님이 추천해 주신 책이죠.
네. <laughs>
꽃보다 아름다워라 그 이름. 들으면서 당고개 순교 성지에 대해서도 묵상하고 교회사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사순시기 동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삼각동 본당 김명자 소화데레사 자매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